하는 거 보고 또 한 번 느꼈지. 신은 공평합니다. 있으나 없으나 지위가 높으나 안 높으나 때 되면 딱딱 보내지. 만약에 신이 미쳐갖고 있는 놈은 안 보내고 없는 놈만 맨날 보내면 그 열받아서 눈 감겨서 솔직히 교황이라고 해서 너 나하고 친하지? 너 한 200년 살아라 그러면 별로 기분 안 좋을 텐데 교황이든 뭐든 그냥 때 되면 딱딱 보낸단 말이야. 그렇게 신은 공평해. 그러니까 신은 누구에게나 선하게 빼. 근데 마치 자기만 뺀 줄 알고 왜 나만 이렇게 불행하게 사는 거야 이러고 사는 사람이 의외로 너무나 많이 있다 이 말이야. 여러분, 그러나 여러분 생각을 좀 바꿔보세요. 여러분들이 아무리 불행하다 한들 솔직히 인기 가수 하다가 교통사고 나서 평생을 휠체어 타고 다니는 강원래보다 여러분이 더 불행합니까? 그도 지금 웃고 사는데 왜 여러분들이 웃고 살지 않습니까? 여러분이 아무리 불행하다 한들 이름만 얘기하면 다 아는 재벌 2세 아버지로부터 그 엄청난 거 물려받았는데 그 스키장 자동차 회사 다 날린 그 재벌 2세보다 여러분이 더 불행합니까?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한때 잘 나가다가 국회의원 해보겠다고 무소속 출마했다 개박살 나가지고 엉망진창돼서 저도 한때 죽으려고 내가 자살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. 내가 혀 깨물고 내가 줄에다 실패해서 내가 혀가 짧았어 내가. 저는 누구보다도 제 직업 코미디언이라고 하는 걸 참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삽니다. 근데 이 직업이 참 안 좋은 게 하나 있어요. 예를 들면요, 이렇잖아요. 같은 연예인도 인간이니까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잖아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자, 자식이 죽었다 쳐봐. 근데 가수가, 자식이 죽은 가수가 노래를 쫙 부르면 그 노래에 그 감정이 살아난다고 박수가 더 나오고 그렇죠. 탤런트가 자식이 죽었는데 연기를 막 우는 연기를 해봐. 야, 실제 같아 이러면서 막 박수 쳐줘. 근데 우리 코미디언은 자식이 죽었는데 웃겨봐. 저 새끼 뭐하기 저렇게 죽을까? 저 철딱 없는 새끼 이러면서 찌찌거리고 동정을 받기 일쑤기 때문에 우리 직업은 슬퍼도 슬퍼할 수 없고 아파도 아프다고 할 수 없는 직업이 이제 그런 우리 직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가끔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저는 어딜 가냐면 여기 현대 아산병원 6층에 가끔 갑니다. 거기 가면요, 6층 한 층이 전부 백혈병 걸린 애들만 있습니다. 거기 가면 전생에 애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? 5살, 6살짜리가 머리 빡빡 깎고 막 여기저기 주사위 꽂고 막. 근데 걔들이 나를 압니까? 내가 왕년에 무슨 코미디언이다 이걸 애들은 모르죠. 단 내가 가끔 왔다 갔다 하니까 저 아저씨는 우리를 도와주러 온 아저씨다. 그건 알아요. 내가 가잖아요. 엄마 아빠 지나가면 내 손 딱 잡고 애가 뭐라는 줄 알아요? 아저씨 살려주세요. 살려달랍니다. 지도